2018년 7, 8월 머니월리의 10억 만들기입니다. 먼저 수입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영상까지는 제가 수입을 따로 구분을 하지 않았었는데요. 이번 달부터는 수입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했습니다. 빨간색은 부동산으로 벌어들인 수입이고 노란색은 일을 해서 벌어들인 수입입니다. 7월에는 319만원의 돈을 벌어들였고 8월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292만원의 수입을 벌어들였습니다. 지난 두 달보다 수입이 조금 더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17년부터의 자료를 보면은 나름 우상향으로 자산이 늘어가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꺾은 선 그래프로 보면은 수입 증감이 한층 더 명확하게 보이시죠? 그 다음으로 지출입니다. 7월에는 200만원, 8월에는 206만원의 돈을 썼습니다. 150만원 이내로 돈을 쓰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좀 마음이 아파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지출을 줄일 수 있는지 노력을 하고 한번 생각을 계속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순수익입니다. 순수익이라고 해서 뭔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그냥 저축한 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저축을 한 돈은 7월에는 119만원을 저축했고요. 8월에는 86만원을 저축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순자산입니다. 지난 4월, 여기가 18년 1월인데 1월, 2월, 3월, 4월. 그래서 지난 4월에 너무 지출을 많이 해서 순자산이 조금 줄어든 이후에 지금까지 계속해서 상승 곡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순자산이 1,500만원을 넘었습니다. 10억 원이 되기까지는 9억 8,486만 원의 돈만 더 모으면 되는 상황입니다. 머니월리의 10억 만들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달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